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2월 2일 NBA 느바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15회차 대상 경기들이고요. 그날 있는 NBA 전체 경기를 분석하고 있습니다만 유튜브에는 시간 관계상 전체 분석 중 두세 개 정도 일부 경기만 편집해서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를 비롯해서 최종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팀넘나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멤피스가 back-to-back이에요. 멤피스가 back-to-back인데 올 시즌 멤피스의 back-to-back 성적은 4승 3패, 승률 57.1%였고요. 자, 양팀이 시즌 두 번째 맞대결입니다. 멤피스가 지난 맞대결과 달리 어리버리 엄청나게 지고 있는 데다 이 back-to-back 두 번째 일정이긴 한데 클리블랜드도 요즘 총기가 없죠. 승패 승패 뭐 퐁당퐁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구조적으로 일단 내일 멤피스를 볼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일단 back-to-back으로 선수단 피로도 가중된 상태에서 아담스의 부재, 예. 아담스야말로 이 멤피스의 가잠이죠. 본인이 빛나지 않더라도 팀 원투펀치인 모란트와 JJJ를 빛나게 해줬는데 막상 아담스가 빠지니까 공백이 엄청 크네요. 멤피스 기본 기조가 모란트와 아담스의 2대2를 기반으로 해서 윙 자원들의 spot up을 통해서 이 페인트와 3점 라인을 동시 공략하는 것인데 아담스의 부재로 다 깨졌어요. 덕분에 클리블랜드 수비가 너무 편해졌죠. 자, 모란트 중거리 점프 없으니까 할 건 뻔하고, 예? 팔 긴 수비수 하나 붙여놨다가 윙 디펜더들 안으로 끌고 들어오면서 모란트 drive-in 하면은 싹 들어오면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 예? 모란트가 공 잡고 질질 끌다가 질 나쁜 패스 등 죽은 볼 나오면은 처리가 안 되겠죠. 클블 상태가 안 좋아요. 요새 메롱입니다. 퐁당퐁당해요. 하지만 농구에서 어지간하면은 한 6.5 대 3.5 정도로 들어오는 정배당 받은, 농구에서 통계 보니까는 1.43 대 2.29면은 한 요 정도로 확률이거든요. 요 정도로 들어온 정배당 받은 이유가 저는 있다고 생각하네요. 멤피스가 질질 끌 수밖에 없을 경기인데다 리그에서 경기 페이스가 가장 느린 팀 클리블랜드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저득점 게임도 같이 예상해보는 바고요.
자, 양팀의 시즌 첫 맞대결. 지금 히트의 눈에 띄는 약점은 로스터의 빅 맨이 아데바요 혼자라는 것인데, 근데 뉴욕에서는 미첼 로빈슨이 지금 아웃돼 있죠. 그런 뉴욕으로서는 그 점을 꼬집을 수가 없네요. 그렇다면 그것만으로도 저는 당연히 히트가 정배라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자, 브런슨의 활약과 메인 옵션 랜들의 존재는 4번 자리가 없는 히트 입장에서는 재앙으로 와닿을 수 있겠는 터라 이 게임 닉스가 이 생역배 받고 이겨도 놀랍지 않을 경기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배당 통계적으로 봤을 때 농구에서 1.89 대 1.65면은 1.89가 더 이길 확률이, 아니 이길 확률이라기보다 그동안 더 많이 이겼어요. 통계적으로. 그래서 닉스가 이겨도 전혀 놀랍지 않을 경기지만은 이 또한 아데바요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자, 히트 특유의 지역 방어. 그 수비를 완성시키는 선수가 바로 아데바요죠. 자, 4번 자리가 약하다 쳐도 수비 약한 포지션을 철저하게 가려줄 것이고 수비 약한 포지션과 선수를 철저하게 가려줄 거예요. 그리고 클러치 상황 브런슨과 랜들 정말 위협적이죠, 올 시즌. 그리고 뭐 닉스도 수비 못하는 선수는 아예 뛸 수가 없으니 아예 뛰게 하질 않으니까 수비적으로도 타이트한 상황에서 클러치 싸움 갈만 할 것인데, 자, 클러치 라인업에서 물리적으로 버틀러와 이 아데바요가 이 크랙입니다. 오늘 경기 분석의 핵심이에요. 아데바요를 내세운 히트에게 맞서기가 더 난도가 높아요. 둘 다 일단 수비는 빡빡하게 돌아갈 경기예요. 자, 위에 말씀드렸다시피 닉스가 이겨도 놀랍지 않은 매치업이라 저득점으로 공략하는 것도 방법일 수도 있겠어요. 히트도 뭐 시즌 내내 경기력이 좋지 못한 상황에서 이기는 경기, 공격력 끔찍한 상황에서 수비로 꾸역꾸역 하는 경기 많기도 하고요. 뭐 이미 기준점이 낮긴 하지만 납득이 가는 기준점이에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서로 수비 빡빡한 와중에 어떤 쪽의 클러치 라인업이 더 신뢰가 있느냐, 더 난도가 높으냐, 저는 이쪽이라고 봅니다. 자, 양팀의 시즌 첫 맞대결, 동서부의 상위팀들이 맞붙는데 기세가 오른 상태에서 붙기 때문에 재밌겠네요. 자, 근데 저는 밀워키의 승리를 미리 예상해보는 바입니다. 자, 스몰 라인업 활용 빈도가 높고 on-court돼 있는 모든 자원들이 3점 능력을 갖춘 클리퍼스 상대로의 해법을 밀워키는 갖고 있거든요. 뭐냐? 바로 스위치죠.
스위치. 자, 끊임없이 스위치하면서 매치업 간의 신장 차이를 최소화하면서 뭐 미스매치 발생 시 도움 수비를 바탕으로 해서 클리퍼스 rim attack을 봉쇄할 수 있다면 결국 클리퍼스는 3점 슛감이 좋기만을 바랄 뿐이거든요. 근데 반대로 밀워키의 공격을 클리퍼스가 막기는 버거워요. 이 또한 방금 말씀드린 밀워키의 수비 성공부터 시작되는 역습을 기반할 텐데 수비 성공 이후 빠른 볼 푸시로 코너 윙 자원들에게 패스 연결하면서 3점 라인 공략하는 기조를 유지하고 늘 그랬듯 쿤보의 rim attack을 곁들인다면, 자, 가장 득점 성공률 높은 제한구역과 가장 득점 기대치가 높은 3점 라인, 자, 그리고 속공 부분에서 우세한 플레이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상승세의 두 팀 간 맞대결이지만 그리고 올 시즌 첫 맞대결이지만 밀워키가 기울어진 배당받은 데에는 이유가 분명하다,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상으로 프로토 15회차 2월 3일인데 2일이라고 되어 있네요. 3일입니다. 2월 3일 NBA 미국 프로농구 프리뷰 마쳤고요. 영상 최종 픽이 궁금하시거나 영상에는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NBA 모든 경기들의 분석과 코멘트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가족방 참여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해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